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어디 좀 들렀다 오느라.
와, 이거 진짜 이쁘다. 이거 한정판 귀걸이 아니야?
맞아, 이거 디자이너 앙드레가 한 땀 한 땀 한 거야. 이런 거 하나쯤은 있어야 되지 않겠어?
근데 너 한 달에 용돈 얼마 받아?
왜?
아니, 며칠 전부터 보니까 매일매일 주얼리가 바뀌는 것 같아서.
아, 그거 포에버링 업사이클링이야.
업사이클링? 그게 뭔데?
업사이클링은 내 맘대로 영원히 골드 주얼리를 갈아입을 수 있는 포에버링 서비스야.
어떻게 그게 가능해?
내가 쓰던 포에버링 제품이랑 새로운 제품을 내가 원할 때 바꿔주는 거야. 돈도 아끼고 새 주얼리도 얻고. 일석이조지.
헐, 진짜 대박. 나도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찾아봐야지.
업사이클링?